정말 형들 노래 몇 곡씩 냈어요 각자? 지금 저작권 협회에 몇 곡씩 등록돼 있나요?
모르겠어요. 세 보나요?
아, 최근에 보긴 했어요 한번. 어, 네,
<laughs> 아, 그러면
이야.
궁금해서.
형 몇 곡이에요?
예. 보니까 이백오십 곡 좀 넘었었어요.
미쳤다.
아.
와.
<laughs> 비슷해요, 비슷해.
나는 그보다 좀 적겠네. 비슷해? 아, 내 것도 세봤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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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할 거예요.
와. 아니 형들이 지금 저랑 몇 년 차이가 나죠? 제가 구십일 년생이거든요.
거의 친구죠.
저희가 팔십, 예, 친구 거의
그러니까 형이 형이 팔십,
<laughs> 네, 팔십삼 년.
그러니까 형이 저랑 여덟 살 차이잖아요, 형들이.
음,
그렇죠? 민호 형 형도 팔십삼이죠.
그냥 거의 친구예요.
그렇죠.
예.
네.
아예 팔 년 차이면 사실 큰
네,
친구죠.
친구입니다.
네.
저희는 어차피 나 비슷한 시기에 저희는 갈 거고.
어, 예. 그죠.
네, 너무 좋아요.
예. 아니 근데 형 따라잡으려면 멀었다 싶네요. 제가 지금 저작권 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곡수가 구십팔 곡인가 그래요.
어,
아,
근데 아, 아직 멀었네요, 정말.
많이 했네요. 아니에요.
올해 안에 백 곡만 더 내세요.
아.
네.
그럼 되겠네.
네.
Casper Radio.